<clears throat> 그리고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실행은 좌측 상단에 보면은 어, 여기에 실행 버튼이 있는데요. 에프구입니다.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 명령어 연습하면서 같이 실행하는 걸로 해보고요. 지금 이 화면이랑요. 자, 이 화면이랑 나머지 필요 없는 거 다 끄겠습니다. 자, 요 화면이랑 요 화면이랑 같다라고 했어요. 그렇죠? 어. 자, 우리 에스큐엘와이유지에다가 자, show databases 까지만 하고요. 잠깐 대기할게요. 자, 일단은 아셔야 되는 거. 지금 그냥 일반적으로 영어를 막 쓰면은 이와 같이 안 바뀌어요. 저는 소문자로 쳤는데 여기가 대문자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자, 요거 다 쳤죠? 어. 자, 지금 show 또는 데이터 또는 databases, databases 이런 거는 바뀐단 말이에요. 지금 그렇죠? 왜 제가 소문자로 쳤는데 지금 대문자로 바뀌었잖아요. 그죠? 자, 얘가 대문자로 바뀌는 이유는 이런 거랑은 다르게, 이런 단어랑은 다르게 키워드라, 어, 키워드라서 그래요. 키워드. 키워드를 보통 예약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미리 약속한 단어들을 가지고 이제 키워드 또는 예약어라고 이제 합니다. 음. 약간의 차이는 있는데 혼용해서 같이 써요. 어. 프로그래밍에서 또는 어떤 툴에서 이 show databases라는 거는요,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 거예요. 이런 뜻이 있다라고 지정된, 뭐 자바로 치면은 뭐 if나 while 또는 클래스 이런 거 있죠. 어, 미리 쓰기로 약속을 한 거잖아요. 그죠? 본래 뜻이 있어도 영어 단어가 아니라 이제 해당 언어나 툴에서 의미가 <clears throat> 부여가 되어 있다. 그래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큐엘 문법에서 show랑 이 databases라는 거는 미리 약속이 되어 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바뀐 거고요. 얘를 실행하면은 나옵니다. 에프구를 해도 나와요. 근데 버튼 누르지 마세요. 버튼 누르지 말고요. 자, Shift를 누르고 홈키나 End키로 얘를 선택하시거나 어, 그냥 마우스로 한 줄을 드래그 한 다음에 어, 실행하시면 돼요. 이렇게 한 줄을 선택한 다음에 에프구를 누를 거예요. 한 줄이 선택된 그런 상황에서. 자, 그러면은 이런 게 나오죠, 지금. databases를 보여줘 라고 하는, 그쵸? 자, 요 상황이랑 음, 똑같다라는 거예요. 여기랑 show databases 똑같죠, 상황이? 음. 그래서 얘랑 얘랑 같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어, 아무튼 우리는요, 실행할 때요, 한 줄 한 줄 실행할 거예요. 한 번에 모든 걸 실행하려고 하지 마세요. 한 줄 하고 실행하고 한 줄 하고 실행하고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어. 자, 그 다음에 자, create database 이거 따라치지 마세요. 일단 보세요. 자, 이거 무슨 뜻이에요? create가 뭐예요? 만든다라는 거잖아요. 생성, 그죠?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는 뭐예요? 그냥 데이터베이스 생성인 거예요. 그쵸? 뭐를? 에이원이라는 데이터베이스를 생성. 음, 직관적인 것도 있어요. 이렇게. 근데 그냥 이거 실행하고 싶어서 누르면은 뭐라 해요. 그래서 한 줄을 드래그 해야 된다. 이렇게. 성공했다라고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이 말은 뭐예요? 그냥 어, 데이터베이스 생성, 데이터베이스 생성 에이원이라는 이름을 가진. 그래서 이 한 줄을 선택해서 실행을 하면은, 실행한다라고 하면은 음, 이렇게 한 줄 선택하면 딱 그것만 실행이 돼요. 다른 건 실행이 안 돼요. 어. 내가 선택한 부분만 뭐 하나의 query가 실행이 되고 성공했다라고 여기서 알려줍니다. success라고. 어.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여기서 show databases라고 하는 걸 한 번 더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에이원이라는 데이터베이스가 하나 생겼죠? 음. 자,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서도 똑같아요. 여기서도 똑같이 show database 하면은 에이원이라는 데이터베이스가 생겼어요. 그렇죠? 어. 똑같이 생겼잖아. 여기도 생겨 있고. 음. 자, 그 다음에 요 왼쪽에 있죠. 음. root localhost 여기 있죠. 이 아- 아래에는 지금 에이원이라는 데이터베이스가 안 보여, 그죠? 그래서 그때는 어, 여기를 클릭을 하세요. 얘를 얘를 클릭을 하시고요. 어, 어, 에프오 키 한번 누르시면 돼요. 에프오 키. 그러면은 에이원이라는 데이터베이스가 하나 여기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컨트롤 에프구라고 구라고 있는데 <clears throat> 얘는 이제 하게 되면은 위에 있는 거부터 아래에 있는 거 그냥 싹 다 실행이 돼요. 근데 우리는 한 줄 한 줄 실행할 거예요. 왜? 중간에 데이터 삭제하는 그런 게 존재한다라고 하면은 큰일 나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거라고 하면은. 음. 그러면은 언제 어디서 삭- 삭제됐는지 싹 다 까봐야 되니까 컨트롤 에프구는 누르지 마시고요. 자, 얘를 한 줄 드래그해서 실행하고 한 줄 드래그해서 실행하고. 음. 현재 지금 총 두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세미콜론으로 마침표를 찍고 있는 거예요. 세미콜론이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가 안녕하세요 하고요. 뒤에 점 찍는 거 있죠. 어, 뒤에 있는 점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끝난다라는 거예요. 만약 얘를 빼고 실행하면은 아마 오류가 날 거예요. 어, 빼고 실행하면은 원래 오류가 나는데 왜 안 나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반드시 요 뒤에는 세미콜론이 붙어, 붙여줘야 된다는 거. <clears throat> 자, 제가 요 두 줄을 실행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성공 하나 했고 에러 하나 떴다고 했죠? 어. 뭐라고 나와요, 지금 오류 코드가? 자, 보통은 에러가 났네 하고서 그냥 넘어가면은 어, 고칠 방법이 없어요. 어. 보통은 얘가 알려줍니다. 어, 이런 식으로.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중복 불가, 똑같은 이름의 데이터베이스는 생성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좀 전, 좀 전에 중요한 거 얘기해줬죠? 에러가 났냐고 그냥 넘어가면 고칠 방법이 없어요. 고칠 방법은 얘가 단서를 알려줄 거예요. 오류를 반드시 읽어봐야 돼요. 반드시. 그래서 그 오류 메시지를 바탕으로 뭔가 적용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뭔 말인지 모르겠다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냥 그대로 복사해서요. 어디로 간다? 구글로 간다. 여기다가 그냥 그대로 붙여 넣으세요. 음. 자, 이런 거 눌러보면은 이제 여러 개를 눌러보세요. 얘네가 뭔가를 알려줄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여기다가 어, 에러 코드 있죠. 오류 코드. 이것만 그냥 그대로 넣어도 돼요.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걸 가지고 내가 찾아서 해결을 할 줄, 할 줄 알아야 된다. 어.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이 오류 코드나 이런 내용들이 음, 단서가 되고요. 그 내용을 바탕으로 구글링을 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show databases로 확인한 내용은요. 이 까만색 명령창에서 똑같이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제가 폴더의 상황도 똑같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자, 폴더를 한번 볼게요. 자, C 드라이브에 엑스엠피피에 마이에스큐엘에 데이터, 그 다음에 보면은 에이원이라는 폴더가 생겼죠? 그리고 여기까지가 어, 다 똑같다라는 거예요. 이 세 개는 전부 지금 현재 똑 그죠? 여기서도 에이원이라는 데이터베이스가 있고요. 여기서도 show database 했을 때 에이원이라는 데이터베이스가 하나 추가가 된 걸 볼 수 있고요. 이 폴더 안에서도 에이원이라는 데이, 그 폴더가 하나 추가가 잘 됐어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도 가능 확인이 됐고 여기서도 확인이 됐고 여기서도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것까지 확인을 한 거예요. 음.
자, 다시 한번 <clears throat> 자, 정리하면은 에이원 데이터베이스 생성. 자, create database의 에이원. 그 다음에 음. <clears throat> 어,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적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요. 여기 주석이라고 달려 이거 샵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주석인데요. 그냥 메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메모. 얘는 어, 상관이 없어요. 같이 실행을 해도 얘는 안 읽어요. 음. 그리고 음, 지금 에이원 같은 거 있잖아요. 데이터베이스의 이름이에요. 그쵸? 어, 데이터베이스의 이름은요. 이렇게 backtick이라는 걸로 감싸주시는 게 어, 보통 관례입니다. 법은 아니고. 얘를 backtick이라고 하는 거는 ESC 아래에 있습니다. ESC 우리 학원 키보드 기준 ESC 아래에 얘로 이렇게 감싸면 돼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내가 작은 따옴표를 한다? 어, 그러면은 다른 뜻이 돼요. 아무튼 여기서는 backtick으로 이렇게 감싸야 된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의 이름을 이렇게 감싸주는 게 어, 보통 이제 이렇게 안 해도 상관없는데 만약에 이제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할 때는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근데 나 혼자 공부할 때는 굳이 안 해도 상관은 없다. 그 다음에 show databases라는 거는 데이터베이스들을 보여줘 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여기서 에이원 데이터베이스 삭제 또는 drop database에 에이원 이거 한 줄 실행. 그러면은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제가 이거를 해보면은 사라졌어요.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프포 키를 다시 한번 누르면은 어, 데이터베이스 사라졌고요. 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show database 했을 때 어, 에이원이라는 데이터베이스는 사라졌습니다. 그쵸? 없죠? 이 폴더에서도 마찬가지로 사라졌다. 음. <clears throat> 자, 이렇게까지 쭉 했고, 음. 여기까지 성공을 하셨으면은요, 에스큐엘와이오지로 설치 및 세팅을 문제없이 진행을 한 거고요. 어, 이 backtick이라는 거를 무조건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거는 내일 하겠습니다. 이제 나머지 내용은. 자, 여기까지가 내용이고요. 어, 이렇게까지 했으면 설치 및 세팅을 잘 한 거다.